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 영상입니다. 자연산 민어, 삼치, 자연산 참돔이고요. 횟감으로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바로 드시면 돼요. 그리고 알배기 암꽃게입니다. 근데 알이 많이 차 있는 게 있고 적게 차 있는 게 있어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지금 노란 거 있죠? 빨간 거 알이 가득 차 있고 하얀색일수록 알이 덜 차 있어요. 근데 전체적으로 하얀색은 별로 안 보이죠? 일단 이것도 보시면은 삼십 마리 구 점 삼 킬로그램, 그리고 어, 스물아홉 마리에 팔 점 육 킬로그램 나갑니다. 얘는 반 상자씩으로만 판매할 거예요. 한 상자 판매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그리고 파조기는 백이십 밀리미터 파조기하고 백육십 밀리미터 파조기하고 백오십팔 밀리미터 잔파를 준비했는데요. 이건, 어, 영상 쪽에는 판매 안 하고 카페에다만 올릴 테니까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한띠 먹갈치예요. 크기 차이 있고요. 보시면 이러고 해볼까? 이게 지금 뒤집은 모습입니다. 뒤집어 갖고 속시알이고요. 우시알 속시알 차이 있고, 한 상자에 이십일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요. 마리수는 육십, 아까 몇 마리 올라갔지? 육십 마리. 아까 지금 손님이 오셔가지고 사갖고 가셨어요. 아주 포장하는데 육십 마리 올라가더라고요. 한 상자에. <clears throat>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차이 있습니다. 무게, 무게 차이, 마리수 차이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아까는 이십일 점 삼 킬로그램 왔다 갔다 했는데 얘는 지금 이십이 점 사 킬로그램가 나갑니다. 아까는 한 상자 육십 마리였는데 얘는 육십 한 몇 마리 되겠죠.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안강망 칠색 참조기입니다. 자, 우시알 한번 볼까요? 우시알 뭐 이렇게 큰 것은 이십 한 사 센티미터 되죠. 다시 한번 이만큼 재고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네. <laughs> 똑바로 재야 돼. 근데 이 큰 것이 한 마리밖에 없어요. 한 상자 반 상자로 판매하고요. 다른 것도 볼까요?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얘도 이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. 얘도 이렇게 한 마리만 커요. 나머지는 작습니다. 더 작은 것도 있고요. 얘가 좀 작아 보이는데. 근데 십구 센티미터 나오는데. 아무튼 십팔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. 삼백이십 마리 정도 되고요. 무게는 이십일 점 일 킬로그램 나갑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차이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심하게 나진 않습니다. 그냥 참고하십시오.
네, 오늘 갑오징어입니다. 칠 킬로그램에 어, 스물여섯 마리짜리가 있고요. 스물아홉 마리짜리가 있습니다. 이게 한 척에서 매입한 게 아니라 두 척에서 매입했기 때문에 서로 마리수가 좀 틀려요. 삼십 마리 뭐 가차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 중에서 좀 더 들어갈 수도 있고, 근데 지금 몇 개 샘플로 담으면서 세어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어요. 제 사심 병어 반 상자는 제가 팔았어요. 좀 전에 십일 점 육 킬로그램, 한 상자에 십일 점 육 킬로그램 나가고, 그 다음에 십 점 사 킬로그램, 그 다음에 구 점 오 킬로그램 나갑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고시삼치예요. 보시면 이렇게 또 이렇게 사 미짜리가 네. 이 사 미짜리는 회로 드셔도 됩니다. 그리고 또 스물한 마리 십삼 킬로그램, 십, 열, 십오 미 십이 점 칠 킬로그램, 여기 보시면 십사 점 삼, 십사, 십삼 점 사, 십삼 점 일, 네 마리 팔 점 칠, 아홉 마리 칠 점 일, 어, 그리고 수조기 구 킬로그램 나가고요. 육십오 마리 올라갑니다. 그리고 참돔, 가자미, 광어, 서대, 삼치, 참, 뭐 수조기 이렇게 있는데, 참돔 뭐 이렇게 잡어라 했는데 팔 킬로그램 나갑니다. 대신에 이 참돔이요, 허벌나게 큰데 이 안에가 상처가 이렇게 찢, 찢어졌어요. 이렇게 줄 맞아갖고 손질해서 알아서 드십시오. 그리고 일미하고 칠 점 이 킬로그램, 육 점 일 킬로그램, 칠미 십 점 팔 킬로그램, 사미 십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십미 이십일 점 팔 킬로그램, 십이미 이십 킬로그램, 십미 십이 점 일 킬로그램, 구미 이십일 킬로그램, 육미 십칠 킬로그램 나갑니다. 잡어들은 원래 손질을 항상 말씀드리면 지금 아직 당분간 손질을 못하니까 지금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혹시라도 잡어들 보면은요, 삼치도 마찬가지고 마리수가 많은 것들 있죠. 아, 아귀도 마찬가지고 안 좋은 것이 내장, 내, 생선 내장부터 먼저 상하니까 보시고 안 좋으면은 그 가위로 잘라내갖고 부위만 잘라내시면 됩니다. 날 추우니까 그렇게 심하진 않는데 여름하고는 틀려서, 그래도 내가 이제 손질해서 보내드리면 훨씬 더 편한데, 뭐, 뭐 내가 혼, 뭐, 뭐 이런 소리 저런 소리 안 들으니까. 근데 문제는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서 괜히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이해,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아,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